수능 완성 영어 십사 강의 이 번. 한 가지 방법, 에너지를 측정하는 한 가지 방법은 줄이다. 그럼 줄은 지금 뭐야? 에너지 측정 방식이야. 와트는 일 와트는 equal 똑같다. 일 줄의 에너지를 second는 초, 일 초에 사용하는 것과 똑같다. 그럼 지금 여기서 줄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갔고 이번에는 지금 뭐에 대해서? 와트. 와트란 얘기는 일 줄의 에너지를 일 초에 쓰는 거라 그랬어. 그러니까는 줄에 대해서 첫 문장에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와트는 일 줄의 에너지를 일 초에 쓰는 게 와트라 그랬어. 그래서 백 와트의 light bulb 전구는 백 줄의 에너지를 every는 뭐뭐마다 일 초마다 백 줄의 에너지를 쓴다. 만약에 똑같은 에너지가 is expended 소비되는 거야. 십 초에 소비되면은 그 전력은 단지 십 와트가 된다. 다른 한편으로 만약에 그 똑같은 백 줄의 에너지가 소비되는 거야. 십분의 일 초에 소비된다면은 그 전력은 천 와트가 돼. 그리고 만약에 그 에너지가 cram은 쑤셔 넣다. ten, 어, ten thousand of a second니까 ten thousand는 만, 만분의 일. 일 초에 만분의 일로 쑤셔 넣어진다면 시간이 지금 더 아까는 십분의 일 초로 되면은 와트가 늘어났죠. 천 와트로. 이번엔 시간이 더 많이 줄어들었어. 만분의 일로 지금 시간이 줄어들었어. 그럼 그 전력의 결과물이야. 그 짧은 시간 동안 그 전력의 결과물은 백만 어 백만 와트가 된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시간이 줄니까 어떻게 돼? 더 많아졌잖아. 시간이 줄니까 천 와트가 됐어. 시간이 줄니까 어떻게 돼? 백만 와트가 됐단 말이야. 그럼 각각의 경우에서 이 각각의 경우니까 십분의 일로 줄었을 경우, 그 다음에 만분의 일로 시간이 줄었을 경우, 그 각각의 경우에 전체 에너지의 양은 is the same 똑같다. 왜냐? 처음에 어떻게 돼? 백 줄의 에너지가 십분의 일 초에 쓰냐? 백분의 어, 백 줄의 에너지가 십분의 일, 그 다음에 백 줄의 에너지가 만분의 일 초. 어쨌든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에너지 양은 전체는 똑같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돼? 파워잖아. 전력의 결과물은 상당히 다르다. 뭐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죠. Depending on은 뭐뭐에 따라서 얼마나 빠르게 에너지가 사용되냐. 얼마나 빠르게 사용되냐? 그러니까 얼마나 어떤 시간에 사용되냐. 짧은 시간이냐, 긴 시간이냐. 예를 들면은 exploding 동명사 주어야. 다이나마이트를 폭발시키는 것은 release 분출한다. 대략 많은 에너지를 as as 동등 비교, 그러니까 뒤에 있는 as만 뭐뭐만큼 뭐만큼 일 파운드의 석탄을 태우는 것만큼이나 많은 에너지를 Release, 분출하게 된다. 다이아, 다이너마이트는 어떻게 돼요? 엄청 빵 해가지고 싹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건데 이게 석탄. 석탄은 난로? 되게 그 잔잔하게 따뜻한 거? 이거랑 에너지 양이 똑같단 말이야. 예를 들면은 the reason, 이유야. 근데 다이나마이트가 그렇게 많은 파워를 갖다 가지는 이유는 어, 동격의 that이야. 이 that 것이다. 그 모든 에너지야. 누구의 에너지? 다이나마이트의 그 에너지가 is released, 분출된다는 것이다. In an instant, 순식간에. Instead of는 대신에 긴 시간에 걸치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에너지가, 그러니까 다이나마이트랑 지금 어떻게 돼? 석탄 태우는 거랑 에너지가 똑같아. 하지만 지금 뭐야? 다이나마이트 에너지가 더 세. 이 얘기는 뭐야? 다이나마이트는 순식간에 에너지를 분출을 한다. 자, 믿든지 말든지 candy bar니까 초코바야. 이렇게 먹는 이렇게 뭐 이렇게 바. 초코바는 contain, 포함하고 있다. 더 많은 에너지를. Pound per pound니까 똑같은 파운드에 파운드, 같은 일 파운드에 일 파운드, 동일 양으로 해서 동일 무게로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다이나마이트보다 해가지고. 그러나 이 에너지야. 초코바가 지금 어떻게 돼? 다이나마이트보다 에너지가 더 많아. 하지만 그 에너지는, 초코바 에너지는 is released, 분출된다. 훨씬 더 느리게. As는 뭐뭐 할 때 그거 초코바가 is digest, 소화될 때 더 느리게 분출된다. 한 가지 에너지를 측정하는 방식은 줄이다. 일 와트는 일 줄의 에너지를 일 초에 사용하는 것과 똑같다. 그래서 백 와트의 전구는 백 줄의 에너지를 일 초마다 사용한다. 만약 똑같은 에너지가 소비되는 거야. 십 초에 소비된다면 그 전력은 단지 십 와트가 된다. 다른 한편 만약에 그 똑같은 백 줄의 에너지가 십분의 일 초에 소비된다면 그 파워는 천 와트고 만약 에너지가 쑤셔 넣어져 만분의 일 초에 만분의 일로 쑤셔 넣어진다면은 그 파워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그 파워의 결과물은 백만 와트가 된다. 각각의 경우에서 전체 에너지 양은 똑같아. 하지만은 파워의 결과물은 상당히 얼마나 빠르게 에너지가 사용됐는지에 따라서 상당히 vary, 다르게 된다. 예를 들면은 다이나마이트를 폭발시키는 거는 많은 에너지를 분출한다. 석탄 일 파운드를 태우는 것만큼이나 많은 에너지를. 이유야. 다이나마이트가 그렇게 많은 파워를 가지는 이유는 모든 에너지가 순식간에 분출된다. 긴 시간이 아니라. 믿든지 말든지 candy bar는 더 많은 에너지를 파운드당 다이나마이트보다 에너지가 더 많아. 그러나 이 에너지는 분출돼 훨씬 더 느리게 초코바. 그것이 소화될 때.